오늘 전체적으로 전반에는 샷감이 되게 좋았고 후반에는 퍼트감이 되게 좋아서 전체적으로 경기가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컨디션도 좋았고 마음을 전 대회도 그렇고 전 한 세 개 정도 컷 오프를 해서 되게 마음이 되게 불안했는데 그냥 편하게 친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마음적으로 편해, 편하게 친다고 생각하니까 잘 풀렸던 것 같아요. 그린 주변의 상황이 되게 다른 이 부 투어랑 삼 부 투어에 비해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고 아무래도 코스도 되게 길다 보니까 이제 정확도도 많이 연습, 연습했고 이제 그린 주변 상황이 많이 어렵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이번에 루키로, 루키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저는 되게 활발하고 되게 엄청, 엄청 활발해요. 성격이. 그러고 자신감이 되게 넘칩니다. <laughs> 어, 롤모델은 김효주 프로님이고 되게 닮고 싶은 점이 있다면은 스윙이 너무 정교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되게 닮고 싶어요. 네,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유서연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KLPGA 이 루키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언니를 롤모델로 뽑았어요. <laughs> 그럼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와서 기회가 된다면 같이 라운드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스윙도 너무 되게 좋고 정교해가지고 그 부분은, 그 부분이 제일 닮고 싶습니다. 언니 꿈이 올림픽 금메달하고 세계 랭킹 일 위로 알고 있는데 미국 투어 뛰면서 항상 저는 한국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